입만 열면 공정상식 떠벌리며 재롱들은 내로남불 적반하장. 미국에는 굽신 일본에는 찰싹 같은 민족 이북에는 선제타격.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예뻐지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예뻐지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예뻐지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조국은 온 가족을 도둑해놓고 정치 검사 측근 인사 승진했네. 국민들은 생활고에 죽어가고 길을 막고 빵 사먹고 술 처먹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촛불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참 공정과 상식이 없는 정권입니다. 김건희 특검 없이는 공정과 상식이 있을 수 없습니다. 맞죠? 폭우 피해보다 본인 퇴근이 중요한 윤석열입니다. 참 무책임한 정권입니다. 참 뻔뻔한 정권입니다. 이런 정권과 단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맞죠? 우리가 윤석열 꼭 끌어내립시다. 근데 저희는 직장도 다니고 어, 하는 청년들이 휴가 내서 윤석열 퇴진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어, 외치고 다녔습니다. 휴가로 윤석열 퇴진 외치고 다닌 청년들인데요. 서울에서 대구, 부산, 광주를 거쳐서 다시 서울로 온 윤석열 퇴진을 외치고 다닌 윤석열 퇴진 국민주권연대 통일선봉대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대구, 부산, 광주도 윤석열 퇴진의 열기가 진짜 뜨거웠습니다. 윤석열 지지율 십 퍼센트대 조금만 더 힘내면 윤석열 끌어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죠? 네, 저희가 지랄하고 자빠졌네. 요즘 핫한 노래죠. 춤을 준비했는데요. 너무나 쉬운 춤입니다. 그래서 같이 뭐 일어서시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같이 흥있게 같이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열번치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열번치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겨우 영 점 칠삼 퍼센트 이겨놓고 마치 점령군이라도 된 것처럼 기고만장 오만불손 후왕무치 온 나라를 불쏘시며 말아먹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열번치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열번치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열번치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입만 열면 공정상식 떠벌리며 제놈들은 내로남불 적반하장. 미국에는 굽신 일본에는 척사 같은 민족 이북에는 선제타격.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열번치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예뻐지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예뻐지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조국은 온 가족을 도륙해놓고 정치 공사 측근 인사 승진했네. 국민들은 생활고에 죽어가도 길을 막고 빵 사먹고 술 처먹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예뻐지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예뻐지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듣자하니 기가 차네. 보자하니 예뻐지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자빠졌네. 윤석열 꺼져!
와우.